영광의 박수 올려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크나큰 축복이 여러분들에게 넘쳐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하나님 말씀 사도행전 육 장 일 절에서 칠 절 성령이 임하는 삶, 제목은 성령이 임하는 삶입니다. 성령이 임하는 삶은 첫 번째, 성령과 지혜가 충만한 삶입니다. 두 번째는 사람에게 칭찬을 받는 삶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기도와 말씀에 힘쓰는 삶입니다. 오늘 첫 번째, 성령이 임하는 삶, 성령과 지혜가 충만한 삶. 삼 절의 말씀에 형제들아 너희 가운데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 일곱을 택하라. 우리가 이를 그들에게 맡기고. 이 말씀은 교회 일이 많고 하면 또 말씀 전하는 주의 사자들이 다 이렇게 모든 일을 다 할 수가 없어요. 지금으로 말하면 목사님은 말씀에만 전념하고 그의 일을 해야 되는데 집사 직분을 주면 집사들이 또 하는 일이 있잖아요. 그래서 아까 말씀대로 일곱 명의 일꾼들을 세워주셨어요. 근데 그 조건이 오늘 말씀드린 것처럼 정말 아무나 세우지 않았어요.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사람을 세웠습니다. 이것은 바로 성령이 임하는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그들에게 일을 맡긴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도 십자가와 하나님의 관계 속에서 정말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가는, 또 그 나에게 주어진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는 그러한 사람, 그러한 사람이 바로 오늘 일곱 집사 하나님이 세워주신 분들입니다. 여러분도 그런 일곱 집사 직분으로 하나님께서 언젠가 또 이렇게 세워주시면 이렇게 성령과 지혜가 충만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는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령이 임하는 삶, 우리가 성령 하나님께서 늘 함께하여서 성령님과 동행함으로 하나님께 더 큰 영광을 돌려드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령 하나님 나를 만지소서. 상하고 깨어져 지친 나를 새롭게 하소서. 성령의 바람 시들은 내 영 살리소서. 성령 하나님 이 땅 고치소서.
죄악의 어둠 속 헤매는 영혼 깨워주소서. 성령의 불로 세상 어둠만 태우소서. 임하소서. 성령 하나님 빛이여 지금 이곳에 임하소서. 바람처럼 물처럼 성령이여 임하소서. 할렐루야. 성령이 임하는 삶은 성령과 지혜가 충만한 삶입니다. 두 번째, 성령이 임하는 삶은 사람에게 칭찬을 받는 삶입니다. 오늘 또 말씀처럼, 아까 우리가 읽었던 말씀처럼 칭찬을 받으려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면 성령이 임하는 삶을 살아가야만 합니다. 우리가 오늘 바나바라는 그런 하나님의 일꾼이 있었습니다. 그는 위로의 아들이며 요셉이라고도 불리는데, 그는 지금으로 말하면 목사님이지만 또 교회에 자기가 가져온 모든 것들을 사도들 앞에 내려놓고 그는 착하다고 했어요. 이렇게 그가 성령이 임하는 삶을 살아가기 때문에 하나님께도 칭찬을 받지만 사람에게도 칭찬을 받는 삶을 살았습니다. 우리도 바나바와 같이 그러한 정말 착하고 하나님께 너는 참 착하구나 그러한 칭찬을 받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상에 밝은 빛 되려면 어둠이 되어가고 세상의 소금이 되어가고 예수님 본받아도 믿음과 선한 행실로 이웃의 눈을 보며 저희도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 돌리고.
할렐루야. 이렇게 사람에게도 칭찬을 받는 삶이 바로 성령이 임하는 삶입니다. 마지막 세, 세 번째는 기도와 말씀에 힘쓰는 삶입니다. 사절 말씀에 우리는 오로지 기도하는 일과 말씀 사역에 힘쓰리라 하니, 이렇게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간절히 구하는 기, 기도도 하지만 다른 사람을 위하여 또 중보하는 기도와 더불어 변치 않는 하나님의 말씀, 말씀으로 세상을 풀어야만 합니다. 우리가 힘들거나 지쳐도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나아가고 하나님께서 또 성경에 기록된 말씀으로 우리가 그 문제를 풀어갈 때 그것은 우리를 위한 하나님의 고난은 유익이라고 했어요. 고난은 장차 다가올 영광과 비교할 수 없다고 성경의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힘드십니까? 여러분? 저는 힘들 때 원망과 또 불평을 늘어놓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원망과 불평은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없어요. 해결하는 방법은 오로지 기도와 변치 않은 말씀, 하나님 말씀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열심히 말씀으로 응답을 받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세요. 지금 아직 포기하지 마세요. 주님 앞에 무릎 꿇고 겸손하게 기도해 보세요. 내 앞길 가로막는 장애물이 있다 해도 걱정하지 마세요. 돌아서지 마세요. 슬픔도 고통도 외로움도 기도로 이겨낼 수 있잖아요. 기도하세요. 기도하세요. 주님은 당신 거니니. 할렐루야. 오늘 성령이 임하는 삶은 성령과 지혜가 충만한 삶입니다. 두 번째는 사람에게 칭찬을 받는 삶입니다. 마지막 기도와 말씀에 힘쓰는 삶입니다.
우리 모두가 성령 행전을 써내려가면서 성령 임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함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칭찬을 받고 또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며 기도와 말씀에 힘쓰는 삶을 살아갈 때 우리 모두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더 크게 사용하여 주실 것을 믿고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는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성령이 임하는 삶은 성령과 지혜가 충만한 삶이며 사람에게 칭찬을 받는 삶입니다. 또 기도와 말씀에 힘쓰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성령이 임하는 삶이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우리 모두가 성령이 임하는 삶을 살아서 바나바처럼 하나님께도 칭찬받고 사람에게도 칭찬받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는 바나바처럼 우리 모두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마음을 다해 주님 앞에 예물 드린 손길들 축복하여 주시옵고 함께 있지 못한 권속들에게도 동일한 축복 내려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 하나님께 돌려드리며 살아서 역사하시는 하나님 아들 구원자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너희 무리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수고하셨습니다.